치료사들은 점심시간에 무엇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? 고고!
오늘도 점심시간에 치료실에서 운동을 하는군요. 윤 선생님은 점심시간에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. 헬창인 이 선생님은 근손실을 막기 위해 점심시간에도 근육에 자극을 주기 위해 근력 운동을 합니다. 노 선생님은 구부리고 하는 업무들이 많은 치료사 특성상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몸통을 펴는 스트레칭과 폼 롤러를 이용하여 등허리 마사지를 합니다. 약골인 김 선생님은 비타민 D를 합성하기 위해 햇빛을 쬐며 산책을 합니다. 아, 저는 뭐하냐고요? 힘을 보충하기 위해 잡니다.